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료 light effect와 transition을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effect 설치 방법은 동영상에 가셔서 motion template을 클릭하고 effect에 가셔서 이곳에서 받으신 수 light effect 파일을 넣어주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. 다음 transition 설치 방법은 동영상 motion template에 가셔서 transition을 클릭하고 받으신 수 light transition을 이곳에 넣어주시면 설치가 완료됩니다. 그 다음 여기를 누르고 수 light effect를 클릭하면 4가지 종류의 effect가 있는데요. 원하시는 효과를 더블 클릭하거나 끌어서 적용할 영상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효과가 적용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또 이곳에서 amount 정도를 통해서 얼만큼 정도를 줄 건지 수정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원하시는 light effect를 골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Transition 적용 방법은 여기를 누르고 수 light transition을 클릭하면 세 가지 transition이 있는데요. 원하시는 종류를 골라서 영상과 영상 사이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적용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사용자가 원하는 transition을 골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무료 light effect와 transition을 공유해 드렸는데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